전유진, 가수 포기해야 하나? 조영수, 윤명선, 설운도의 충격적인 발언, 작곡가로 전향할까? 팬들 혼란 가중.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거물 작곡가 삼 인, 조영수, 윤명선, 설운도가 한 목소리로 가수 전유진에 대해 노래만 부르기엔 아깝다는 의미심장한 발언을 쏟아내며 팬덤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는 전유진은 오히려 작곡으로 진로를 바꿔야 할 인물이라는 충격적인 발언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다. 이에 전유진 팬덤은 크게 반발하며 노래를 그만두라니 말이 되냐는 거센 반응을 보였고 전유진의 행보에 대한 팬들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 거물들의 극찬, 지금 당장 앨범 내도 된다. 윤명선 작곡가는 전유진의 작곡 데모를 들어봤는데 솔직히 놀라울 정도였다. 멜로디 구성, 가사 전달, 감정선 모두 프로 수준이라며 지금 당장 앨범을 내도 된다고 극찬했다. 설운도 역시 전유진은 차세대 보컬로 충분하지만 그 이상의 예술성이 있다며 가수로서의 활동은 짧은 단거리, 작곡은 마라톤에 가깝다고 비유하며 작곡가로서의 가능성에 힘을 실었다. 이러한 발언들이 언론을 통해 확산되자 팬덤은 즉각 반발했다. 전유진에게 노래를 그만두라니 말이 되냐, 가수 활동을 중단하라는 건 팬덤을 무시한 처사라며 강하게 비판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 위 모습을 응원하는 팬들이 얼마나 많은지 상기시키며 그녀의 가수 활동 지속을 강력히 주장했다. 전유진의 해명, 노래를 그만두는 일은 없어요. 논란이 커지자 전유진 본인도 직접 입을 열었다. 포항에서 열린 지역 행사에서 그녀는 제가 직접 만든 곡을 준비하고 있는 건 맞지만 노래를 그만두는 일은 없어요. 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저는 무대에서 여러분을 만날 때가 가장 행복해요. 라는 그녀의 진심 어린 고백에 관객들은 뜨거운 함성으로 화답했다. 실제로 전유진은 최근 몇 달 동안 자작곡 연습에 매진하고 있으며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드는 감성 중심의 곡들을 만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음악계에서는 그녀의 이러한 행보가 단순한 취미를 넘어 본격적인 작곡가 데뷔로 이어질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다. 그러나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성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빛나며 작곡을 병행하더라도 가수로서의 활동은 계속될 수 있다고 주장하며 그녀를 응원하고 있다. 가수와 작곡가 둘 다 응원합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논란이 커지자 전유진을 너무 아끼는 사람 중 하나라며 노래를 당장 그만두라는 의미는 절대 아니었다고 해명했다. 그는 전유진이 향후 자작곡으로 앨범을 내면 제가 편곡을 도와드리고 싶다며 전폭적인 지지를 약속했다.
윤명선 작곡가 또한 전유진의 자작곡이 공개되는 날은 트로트의 큰 변곡점이 될 것이라며 싱어송 트로터의 시대를 예견했다. 현재 전유진은 작곡 수업과 무대 활동을 병행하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단독 콘서트를 준비 중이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그녀의 자작곡이 무대에 처음으로 공개될 예정이며 팬들의 반응에 따라 정식 음원 발매도 검토하고 있다. 소속사는 전유진은 여전히 노래하는 것이 삶의 중심이라며 작곡은 그 열정을 더 깊이 있게 만드는 또 다른 도전일 뿐이라고 설명했다. 팬들은 가수 전유진과 작곡가 전유진 모두를 응원하며 그녀의 다채로운 변신을 기대하고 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거물 작곡가 삼인방 조영수, 윤명선, 설운도가 가수 전유진에게 작곡가로 진로를 바꿔야 한다는 파격적인 발언을 던져 팬덤에 큰 충격을 안겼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는 전유진은 지금처럼 노래만 부르기엔 너무 아깝다 하며 그녀의 탁월한 작곡 재능을 극찬했고, 윤명선 작곡가와 설운도 역시 그의 의견에 힘을 실었다. 이러한 발언은 곧바로 팬덤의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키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 가수 전유진을 응원하는 팬덤의 목소리. 전유진의 팬들은 노래를 그만두라니 말이 되냐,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그녀를 응원하는 팬들이 얼마나 많은데 라며 작곡가들의 발언에 강하게 반발했다. 이들은 전유진이 작곡을 병행할 수는 있지만 가수 활동을 중단하라는 식의 발언은 팬덤을 무시한 처사라고 주장했다. 팬덤의 이러한 반응은 전유진의 가수 활동에 대한 깊은 애정과 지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아티스트의 커리어 방향에 대한 팬들의 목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전유진의 진심, 무대가 가장 행복해요. 논란이 확산되자 전유진은 직접 입을 열었다. 포항에서 열린 지역 음악 행사에서 그녀는 제가 직접 만든 곡을 준비하고 있는 건 맞지만 노래를 그만두는 일은 없어요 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어 저는 무대에서 여러분을 만날 때가 가장 행복해요 라고 고백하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이 한마디는 그녀에게 있어 가수 활동이 단순한 직업을 넘어 삶의 중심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작곡가 전유진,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열다. 팬덤의 우려와는 달리 전유진의 작곡 행보는 이미 상당한 수준에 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는 유명 작곡가들에게 직접 사사받으며 꾸준히 작곡 능력을 키워왔고 일부 자작곡은 이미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 선보여 호평을 받았다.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다재다능함에 주목하며 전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아이돌을 넘어선 음악 창작자로 성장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논란의 중심에 섰던 작곡가 삼인방 역시 전유진의 자작곡이 공개되는 날은 분명 트로트의 큰 변곡점이 될 것이라며 그녀의 재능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을 보냈다. 이들의 진심 어린 격려와 전폭적인 지지는 전유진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걷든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전유진은 현재 작곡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단독 콘서트를 준비 중이다. 이번 콘서트에서 그녀의 자작곡이 처음으로 정식 공개될 예정이며 이는 팬들에게 가수 전유진과 작곡가 전유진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전유진의 뜨거운 진심과 끊임없는 도전은 앞으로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음악 창작자로서의 놀라운 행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조영수, 윤명선, 설운도, 전유진 향한 작곡가 진로 발언. 팬덤 충격과 논란의 중심에 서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거물 작곡가 삼인방 조영수, 윤명선, 설운도가 가수 전유진에게 작곡가로 진로를 바꿔야 한다는 파격적인 발언을 던져 팬덤에 큰 충격을 안겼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는 전유진은 지금처럼 노래만 부르기엔 너무 아깝다며 그녀의 탁월한 작곡 재능을 극찬했고, 윤명선 작곡가와 설운도 역시 그의 의견에 힘을 실었다. 이러한 발언은 곧바로 팬덤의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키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 가수 전유진을 응원하는 팬덤의 목소리. 전유진의 팬들은 노래를 그만두라니 말이 되냐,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그녀를 응원하는 팬들이 얼마나 많은데 라며 작곡가들의 발언에 강하게 반발했다. 이들은 전유진이 작곡을 병행할 수는 있지만 가수 활동을 중단하라는 식의 발언은 팬덤을 무시한 처사라고 주장했다. 팬덤의 이러한 반응은 전유진의 가수 활동에 대한 깊은 애정과 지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아티스트의 커리어 방향에 대한 팬들의 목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전유진의 진심, 무대가 가장 행복해요. 논란이 확산되자 전유진은 직접 입을 열었다. 포항에서 열린 지역 음악 행사에서 그녀는 제가 직접 만든 곡을 준비하고 있는 건 맞지만 노래를 그만두는 일은 없어요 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어 저는 무대에서 여러분을 만날 때가 가장 행복해요 라고 고백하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이 한마디는 그녀에게 있어 가수 활동이 단순한 직업을 넘어 삶의 중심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작곡가 전유진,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열다. 팬덤의 우려와는 달리 전유진의 작곡 행보는 이미 상당한 수준에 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는 유명 작곡가들에게 직접 사사받으며 꾸준히 작곡 능력을 키워왔고 일부 자작곡은 이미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 선보여 호평을 받았다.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다재다능함에 주목하며 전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아이돌을 넘어선 음악 창작자로 성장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논란의 중심에 섰던 작곡가 삼인방 역시 전유진의 자작곡이 공개되는 날은 분명 트로트의 큰 변곡점이 될 것이라며 그녀의 재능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을 보냈다. 이들의 진심 어린 격려와 전폭적인 지지는 전유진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걷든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전유진은 현재 작곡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단독 콘서트를 준비 중이다. 이번 콘서트에서 그녀의 자작곡이 처음으로 정식 공개될 예정이며 이는 팬들에게 가수 전유진과 작곡가 전유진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전유진의 뜨거운 진심과 끊임없는 도전은 앞으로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음악 창작자로서의 놀라운 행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조영수, 윤명선, 설운도 작곡가의 발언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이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불어닥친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오랫동안 트로트는 전문 작곡가가 곡을 쓰고 가수가 그 곡을 해석해 부르는 분업화된 장르로 인식되어 왔다. 하지만 전유진의 등장과 그녀의 자작곡 활동은 이러한 전통적인 틀을 깨고 싱어송 트로터, 싱어송트라터 시대의 서막을 열고 있다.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음악을 직접 만들고 부르며 팬들과 소통하는 케이팝의 성공 방식은 이제 트로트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전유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깊은 정서를 이해하면서도 젊은 감각과 창의성을 더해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가 직접 쓴 가사와 멜로디는 듣는 이들에게 더욱 진솔하게 다가가고 이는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트로트계의 거물 작곡가들이 전유진의 작곡가로서의 재능을 극찬한 것은 그녀의 재능이 한 개인의 역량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확신에서 비롯된 것이다. 전유진의 행보는 앞으로 수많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들 역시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음악을 만들고 싶어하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는 트로트 음악의 지평을 넓히고 장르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자작곡으로 완성될 전유진의 이야기. 전유진이 직접 만든 곡은 그녀의 가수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퍼즐 조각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 그녀가 불렀던 노래들은 훌륭한 작곡가들의 감성을 완벽하게 재해석한 것이었다. 하지만 자작곡은 다르다. 그것은 그녀의 내면에 숨겨진 이야기, 포항에서 서울로 올라온 그녀의 감정선, 무대 위에서 느꼈던 희열과 좌절, 그리고 미래를 향한 꿈을 오롯이 담아낸 별표 별표 전유진의 진짜 이야기, 별표 별표다. 그녀의 자작곡이 가진 가장 큰 힘은 바로 진정성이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가사와 직접 만든 멜로디는 그 어떤 기교보다도 강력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아, 이게 바로 전유진의 마음이었구나라고 공감하며 그녀와 더욱 깊은 교감을 나누게 될 것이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자신의 삶을 음악으로 표현하는 진정한 별표 별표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거듭났음을 의미한다. 자작곡으로 채워질 그녀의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전유진이라는 한 사람의 성장 과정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자작곡이 처음으로 울려 퍼지는 순간, 그날의 감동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트로트의 역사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이다. 팬덤, 갈등을 넘어선 지지와 응원으로. 처음 조영수, 윤명선 작곡가의 발언이 전해졌을 때 팬덤 유진가들은 혼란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전유진의 진심 어린 해명과 거물 작곡가들의 진의가 밝혀지면서 팬덤의 정서는 곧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었다. 그들은 이제 전유진의 재능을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작곡가로서도 함께 응원하는 성숙한 팬덤으로 진화하고 있다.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작곡가 전유진, 가수 전유진 둘 다 응원합니다 라는 해시태그가 유행처럼 번졌다. 이는 그녀를 오직 가수라는 틀에 가두려 하지 않고 그녀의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지하는 팬덤의 넓은 마음을 보여준다. 팬들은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녀가 걷는 모든 길을 함께 걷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고 있다. 이러한 팬덤의 성숙한 태도는 전유진에게 큰 힘이 되었다. 그녀는 팬들의 지지 덕분에 논란의 압박에서 벗어나 작곡과 노래 활동을 병행하며 자신의 꿈에 더욱 매진할 수 있었다. 전유진과 유진가들은 갈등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 아티스트와 팬덤이 함께 나아가는 모범적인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소녀, 트로트의 미래를 그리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향한 희망을 보여준다. 그녀는 십칠 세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무대의 무게를 알고 꿈을 위해 기꺼이 소박한 즐거움을 포기할 줄 아는 강한 내면을 가졌다.
여기에 더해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음악으로 만들어내는 창작자로서의 재능까지 더해지면서 그녀는 트로트의 미래 그 자체가 되고 있다. 이번 논란은 그녀에게 어쩌면 필연적인 성장통이었을 것이다. 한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난관과 도전, 그리고 외부의 기대와 내부의 갈등을 모두 이겨내야 한다. 전유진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더욱 단단하고 깊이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표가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의 삶과 철학이 담긴 별표 별표 시대의 기록, 별표 별표이 될 것이다. 전유진은 지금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연습실에서 곡을 만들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그려나가고 있다. 그녀가 만들어갈 싱어송 트로터의 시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풍부하고 다양하게 만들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놀라운 변화의 순간들을 함께 목격하게 될 것이다. 전유진 콘서트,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전유진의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이다. 이 무대는 그녀가 트로트 신동에서 벗어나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싱어송 트로터로 완전히 거듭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수많은 팬들은 이 콘서트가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함께 논란과 성장의 시간을 마무리하는 축제의 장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다. 특히 이 콘서트에서 처음으로 공개될 자작곡은 공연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 삼 분 남짓의 노래를 위해 수없이 밤을 새웠을 그녀의 노력이 담긴 그 곡은 그 어떤 기성곡보다도 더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그녀의 자작곡을 들으며 우리가 지켜봐 온 그 모든 시간이 이 노래에 담겨 있구나 하고 느낄 것이다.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전유진의 모습은 팬들에게 말할 수 없는 자부심과 감동을 안겨줄 것이다. 콘서트는 그녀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무대이기도 하다. 팬들의 반응에 따라 정식 음원 발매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은 그녀의 자작곡이 더 많은 대중에게 사랑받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 콘서트는 전유진이 아티스트로서 한 단계 더 도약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거물 작곡가들과의 협력, 시너지를 꿈꾸다. 논란의 중심에 섰던 조영수, 윤명선 작곡가와 전유진의 관계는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 그들의 발언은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전유진의 숨겨진 재능을 세상에 알리고 그녀의 성장을 돕고 싶다는 깊은 애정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조영수 작곡가가 직접 편곡을 도와주고 싶다고 밝힌 것은 트로트계의 거장들이 젊은 재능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후원하겠다는 상징적인 약속이었다. 이는 트로트 음악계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불러올 것이다. 전유진의 신선하고 창의적인 감각에 조영수, 윤명선 등 거장들의 노련한 작곡 및 편곡 능력이 더해진다면 그 결과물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쓸 만큼 혁신적일 수 있다. 세대와 세대가 만나 새로운 감성을 창조하는 협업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풍부하고 다채롭게 만들 것이다. 이들의 협력은 전유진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작곡가로서 첫발을 내딛는 그녀에게 거장들의 조언과 경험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 될 것이다. 논란의 시작은 갈등이었지만 그 끝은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아름다운 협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전유진의 행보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멘토링 모델을 제시하며 후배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전유진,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야기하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녀는 십칠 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을 통해 자신의 꿈을 스스로 개척하고 있다. 이러한 그녀의 행보는 음악 시장의 상업적인 성공만을 쫓는 세태의 경종을 울리고 예술의 본질적인 가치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그녀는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노래하고 무대 밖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곡으로 만드는 그녀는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젊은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우리 모두에게 어떤 길을 걷든 자신의 진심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준다. 전유진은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의 울타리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에 영향력을 미치는 거대한 존재로 성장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하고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우리는 지금 전유진이라는 한 소녀가 그려나가는 한국 음악의 새로운 미래를 함께 목격하고 있다.